몽골 울란바토르에 이제 새생명 교회를 이제 담임 목사로 제가 섬기고 있고요.
야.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 이쪽에서 모일게요. 다 나오시면.
목사님 짐이 아직 안 나왔어요.
네.
거의 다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마지막에 어디서 떨어뜨렸나 애들이.
왜 걸린 거야?
유리도 하나 유리도 컵하다 봐. 머리 봐. 나 그것도 엮고 제가 남다 이렇게. 난 치컵하다.
아니, 나 깐치가 내 고스네
무슨 막 치컵하다.
저거
어, 나
저한테 말씀하기는 가방 하나를 보냈는데 가방이 안 도착했다고 그래서.
아, 도착 안 했죠.
그런 아, 그, 아, 이거였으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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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나가시죠. 아니, 무슨 저 제대로 인사를 못 드렸는데 목사님.
어.
아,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거의 부산 부산 귀국이야. 뭐야 이거? 귀국이야.
나오십시오. 나가서.
저기 가요. 아니 우리는 저기 세관에서 잡힌 거야. 그래서 따로 뺐는데 다 뜯을 판인데 이제 무무 목사님 와가지고 초코파이야. 그래서 빨리 뭐 그냥 빼왔어.
어.
자, 얼른 와요. 다 와. 와, 이거 잠바에 보여야 되겠네. 에?
시골 가시죠, 빨리.
바람이 아주 선선하네.
야, 지금 이 삼복더위에 어? 이 시원한 바람을 맛보네 그래야. 예.
오랫동안 사역했대.
어, 그렇죠. 찬양, 몽골에서 제일 찬양 잘하는.
여기 부목사님, 부목사님, 전도사님.
어, 예.
자, 동그랗게 서서 자, 우리 뭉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날씨, 아름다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주 안에서 아름다운 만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만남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이 순간부터 몽골에 있는 모든 사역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앞서가시고 모든 사역을 인도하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팀들이 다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잘 주님의 주신 이 사역을 협력해서 주 안에서 하나 돼서 이 사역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몽골 땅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 이분, 이분 한국 사람이야.
뭘 한국 사람이야?
완전 한국 사람이야.
네.
아니에요?
우리 노래를 저절로 부르고 있는 <laughs> 하근수 감독 한번 불러봐요. 노래.
징, 징, 징기스칸.
징, 징, 징기스칸.
그 다음에 몰라 이제 몰라.
그걸 알면은 뭐 놀라운 거지. 자, 우리는 지금 징기스칸 광장에 와 있습니다. 자, 권사님 한 말씀 하십시오.
너무 좋고요.
너무 좋고
너무 <gasps> 여기가 천국인가 싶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죠.
<laughs> 네, 날씨 하늘이 너무 예쁘고요.
날씨가. 오케이.
자, 여기는 어, 몽골의 가장 중심 징기스칸 광장의 한복판이고요. 예, 몽골 기독교 삼십 년 역사 탐방의 출발은 여기서부터 하게 되는데요. 자, 우리 하감님 소감 한번 말씀하시죠. 소감.
우와, 신나고. <laughs> 우선 날씨가 시원한 거 좋네요.
예.
푹푹 치다 보니까.
어, 그렇죠.
예.
완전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아요. 나라 전체.
기대가 되고 신납니다. 아주.
네, 유 목사님.
네.
자, 이곳에서 새로운 어떤 용맹, 초원, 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이 선교 역사의 발자취를 보면서 새로운 역사를 한번 만들어가는 출발에 우리 한번 함께 하겠습니다.
자, 모든 여정의 리더인 새생명교회 무 목사님 소개합니다. 자, 환영합니다. 자, 우리 이분은 징기스칸의 후예처럼 아, 무슨 포스가 남다르고요.
생기길 징기스칸 생겼어.
자, 이번에 우리 인솔하면서 제일 먼, 제일 많이 보여주고 싶은 거, 또 몽골의 기독교 역사의 어떤 중요한 키 포인트 같은 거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삼십 년 전에 이 울란바토르 몽골에 이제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 울란바토르에 선교사님 오셔서 첫 교회가 생기고 이 울란바토르 중심으로 해서 지금 몽골의 동서남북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있고, 이제 몽골 교회가 곧 이제 몽골의 곳곳마다 군마다 교회가 세워진 다음에 이 울란바토르에서 이 몽골 칭기스칸의 초원에서 칭기스칸의 세계로 흩어진 것처럼 우리도 에, 바로 세계로 가는 몽골 교회.
음, 음, 네, 세계를 향하여.
질문, 질문, 질문.
네,
<laughs>
몽골에 기독교가 들어온 게 삼십 년밖에 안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요?
네,
그럼 이 삼십 년의 역사를 우리가 한번 쭉 돌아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야.
어,
삼십 년의 역사도 보지만 지금 현재에 에, 지나간 삼십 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 것도
네. 네. 오.
어허,
보실 수 있지만 지금 몽골 교회가 어디 있고 또 앞으로의
음, 어,
네.
미래의 한, 뭐 하나님께서 어떤 몽골 교회의 그런 이제 하나님의 주신 비전이 어떤 건지
음.
어허.
네.
그게 더 좀 익사이팅한 것 같습니다.
야, 자,
할렐루야.
<laughs>
그러면 우리 궁금하니까
네.
네.
제일 먼저 우리 뭉호 목사님이 사역하는 새생명교회. 요 새생명교회는 이 몽골인 스스로 개척하고 몽골인 스스로가 예배당을 지은 첫 번째 교회라고 들었어요.
네.
목사님 담임하시는 곳이죠.
예.
자, 거기부터 갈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
네.
출발!
아까 이걸 얘기했어야 되는데.
뭐?
아, 저희가 내일 울란바토르에서 내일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서 어, 사막 쪽으로, 남쪽으로 저희가 내려갑니다.
예. 음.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지금 여기가 이제 몽골의 제로 포인트, 어, 여기 중심가인데요.
이게 뭐야? 예. 예. 오.
저희는 이제 내일, 예, 몽골 땅의 중심입니다.
아니, 몽골 땅의 중심이에요? 오, 이야, 의미가 있네.
예, 뭐 이쪽에서 서쪽으로 가면 이제 카자흐스탄까지 갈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동쪽 끝에 가면 예, 중국하고 러시아, 어, 북한 아주 가까운 그런 곳입니다.
음. 어.
아, 저희가 이제 아, 내일 새벽에 다섯 시 여기서 떠나서 출발해서 여덟 시간 정도 가면 어, 몽골의 사우스고비라고 사막 쪽에 저희가 가서 사막 한가운데 있는 어, 유목민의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Эзний өгсөн гар, эзний оршихуй таны дотор байж, та Бурхны сүмийн дотор байж.
이 교회를 담임하는 뭉우 목사님과 사모님 저기 계신데 사모님 박수.
네, 여러분, 어, 몽골 새생명교회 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어, 최승규라는 선교사님이 미국에서 오시면서 어, 저희 새생명교회를 함께 시작했습니다. 아, 구십삼 년부터 칠 년 동안은 그때 당시만 해도 공산국가의 그런 영향이 있어서 어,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가서 예배 드리면 경찰이 와서 이제 쫓아내면, 또 어떤 데는 모일 곳이 없어가지고 우리는 산에서 가서 예배 드리고 공원에서도 예배 드리고 그렇게 다녔다가 우리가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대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몽골 교회 기독교 역사에 교인들 손으로 진 첫 번째 교회입니다.
몽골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열다섯 살 밑에입니다. 젊은 나라죠. 그러면 지금 삼십 년 기독교 역사가 된 몽골 교회에 지금 제일 중요한 사역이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 그래서 이번에 몽골 다음 세대를 섬기면서 영어를 teach할 수 있는 이제 우리 teacher들, 선생님들 이렇게 오셨는데, 어, 또 특별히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박 삼 일 동안 우리 영어 사역팀을 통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어땠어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За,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Намайг Залаа гэдэг. Тэгээд би шинэ амьдрал цуглаанд хүүхэд байхасаа эхлээ явсан. Тэгээд одоо хориод жил цуглаандаа явж байгаа. Тэгээд хүүхдийн үйлчлэл, өсвөрийн үйлчлэл хийхээс гадна яг цуглааныхаа дараа үе болох хүүхэд багачуудад яг христчин боловсролыг олгохоор ингээ үйлчилж байгаа. Тэгээ энэ удаагийн бас англи хэлний багийнхан ирээд ингээ хамт үйлчилж байгаад маш их баяртай байна. Тэгээд Бурхны сайн мэдээг бас англи хэлээр хүүхдүүдэд хүргэх энэ одоо зэвсгийг өгж байгаа, тэгээ бэлэглэж байгаа чуулганыханд баярлалаа гэж хэлмээр байна.
네. 영어로 한마디만.
англиар яриа шүү дээ. Одоо тэр Монголын төлөө залбирч өгөөч.
Hello everyone, thank you for coming here, and I'm so glad to be here with you guys, and thank you for all of your uh, supporting and teaching English and pray for Mongolian children. Thank you.
우와. 어, 사모님보다 난데? 어, 발음이 훨씬 난데?
그렇죠?
네.
아, 우리 사모님 영어 잘해요.
<laughs> 누가 여기 카페 담당직이요? 어? 전도사님이 담당직 여기? 어.
거기까지
<laughs> 메뉴도 있고.
뭐 식사 간단한 식사도 파는 것 같아요.
어. 어. 여기 뭐 먹어봤어?
Pray for team. 여기가 국가대표 축구 선수래.
아니?
어, 국가대표 축구 선수.
내가 축 이천이 년도에 여기 축구 선교 왔었어.
He came here two thousand two as a soccer player.
월드, 월드컵일 때. 그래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국가대표랑 축구 시합을 했었어.
하시네.
영어 동화학교 수요일, 목요일 날 아이들, 아이들 점심값이야. 아이들 그 점심값. 자, 점심값. 칠칠. 네.
감사합니다.
나머지.
우리가 마지막? 깜짝이야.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네.
여기서? 아, 잘 주무셨나요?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자,
Five, four, nine.
자, 기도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초코파이도 좀 먹으면 평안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일정 주께 맡깁니다. 성령의 동행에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화이팅!
화이팅! 아침부터 인증샷이야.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요.
네.
어, 저희가 한 세 시간 반 정도 가면 이제 첫 번째 교회 저희가 갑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세 시간 반 가야 이제 화장실을 갈 수 있다 그 얘기.
네네네, 그렇죠. <laughs> 중간에 화장실 없습니다.
저기 너무 앞으로는, 앞으로는 내 옆에 오지 말고 그냥
휴게, 휴게소도 없어요.
이렇게 아, 키가 커서 순서가 이렇게
잘생겨서
아유, 그렇게 저기
순서가. 저기 내가 걱정은 이분이 허리가 흉 시원찮아가지고 일어날 때 일어나는데 세 시간 반 동안
뜨겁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 시간 반 정도 더 다녀가면 어, 저희가 이제 사막 가운데 석시티라는 교회 어, 저희가 갑니다.
어.
그 교회에서 저희가 점심 식사를 한 다음에
어. 어.
음, 오케이.
이제 계속 좀 진짜 그 오프로드로 다니면서 유목민의 어, 집에 가서 유목민의 그 교회에서 가서 저희가 예배드리게 됩니다.
음.
갈
야.
여기는
길이 멉니다. <laughs>
오케이. 우리 기본적으로 세 시간 반 동안 이 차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뒷좌석이 세, 세 명 앉아야 돼.
예. 예.
좁아.
오케이.
그래서 가운데 누가 앉느냐?
아, 가위바위보.
가운데 누가 앉느냐?
예.
어, 가운데 누가 앉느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요.
잠깐, 잠깐, 잠깐.
아니요.
스타트는 자, 이긴 사람이야, 진 사람이야.
자, 쳐 스타트. 뭐 당연히 이긴 사람이 가운데 앉는 거지.
이긴 사람이 섬기는 마음으로.
예. 왜냐면 어, 불편은 이긴 사람이 감수하는 거야.
오케이. 아, 아이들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늦게 내면 안 돼. 네.
똑같이.
잔머리를 항상 부리기 때문에 수상하단 말이야.
아, 아, 쉣.
자, 하나, 둘, 셋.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작사할래? 다시 와, 다시 와. 아, 난, 난 진 게 아니잖아. 다시 와, 다시, 다시.
이제 삼십 분만 지나가면 건물이 없는 거야. 이제 이십 분만 지나, 십 분만 지나가도 건물이 없겠다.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저거 갖다 놔.
어, 그럼 뭉흐 목사님이 공부 시작한 게 삼십 년 된 거야, 그럼?
제가 처음 이제 예수님의 복음을 알게 된 것이 이제 구십이 년인데 그때 독일 선교사님을 만났어요. 전도지 하나를 받고 전도지를 읽고 아, 예수님 믿겠다, <laughs> 예수님 믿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최초 선교사가 이제 음, 아펜젤러고 언더우드인데, 그럼 몽골은 최초 선교사 그 독일 분이세요?
음. 저 러시아 쪽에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최초라고, 예, 이제 최초라고 말하면 이제 칠 세기에 Nestorian, Nestorian 기독교인들이 실크로드를 통해서 <clears throat> 복음을 몽골에 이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그때 당시 몽골, 몽골 땅이었고 지금은 이제 중국의 어느 지역에, 어, 그 비석이 있어요. 그 비석 위에다가 이제 뭐 칠 세기에 네스토리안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져왔다 이런 뭐 비석이 있죠. 그래서 그건 이제 역사적인 증명이에요. 몽골 땅과 그때 당시 중국에는 복음이 들어왔다. 그럼 어느, 어느 학자들은 또 그 전의 얘기예요. 한 삼 세기, 어, 이제 사 세기에, 그러니까 인도, 어, 예수님의 제자 토마는 이제 인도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인도에서, 인도에서 마치 그렇게 복음이 들어왔다. 그 일찍이 들어왔다. 그런 얘기도 있고요. 진짜
이거 뭐 개선문이요? 뭐야, 이거 문, 문 좀 봐라.
태문이에요. 이제 나가는.
이제, 이제 울란바토르 나간다.
여기 앞에 있는 거 우리 대통령 집입니다.
어? 대통령궁?
예, 예. 올 봄에 여기 대통령 여기 집에서 학교 대표 한 삼십 명이 대통령하고 같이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어, 어, 여기, 어, 여기, 야, 여기 제대로 돼 있네.
음, 음.
이지.
네.
오,
그러면서 몽골 대통령이 이제, 어, 기독교인들을 그렇게 인정, 인정하신 거야.
음.
우리 몽골 남자들이 술 많이 먹어가지고 교회가 그거를 좀 <clears throat> 어, 잘 좀 했으면 좋겠다.
어, 막아달라.
<laughs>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술, 담배 다 끊니까 그 소문이 이제 쫙 퍼진 거죠.
<laughs> 어, 집들이 많아. 야, 나 이십일 년 전에 왔을 때하고 완전히 아주 그냥 가다가 제일 풍광 좋은 데서 아침 먹읍시다. 차 세워가지고 잠깐.
네.
차에서 먹으면 소화 안 돼.
시골에 이제 나갈 때 한 잔씩 하고 나가요 또. 그래가지고 그걸 또 보는 거예요.
참 왔다 갔다 경찰이 불편하다 이거 제가 운전 때문에 안 풀리겠어요.
하나 걸렸다.
하나 걸렸어.
저 뭐.